마침내 바로는 모든 백성에게 명령을 내렸다. 갓 태어난 히브리 남자아이는 모두 강물에 던지고 여자아이들만 살려두어라. 레위 가문의 한 남자가 레위 가문의 한 여자를 아내로 맞이하였다. 그 여자가 임신을 하여 아들을 낳았는데 그 아이가 하도 잘생겨서 남이 모르게 석 달 동안이나 가렸다. 그러나 더 이상 숨길 수가 없어서 갈대 상자를 구하여다가 욕창과 송진을 바르고 아이를 거기에 담아 강가의 갈대 사이에 놓아두었다. 그 아이의 누이가 멀찍이 서서 아이가 어떻게 되는지를 지켜보고 있었다. 마침 바로의 딸이 목욕을 하려고 강으로 내려왔다. 시녀들이 강가를 거닐고 있을 때에 공주가 갈대숲 속에 있는 상자를 보고 시녀 한 명을 보내서 그것을 가져오게 하였다. 열어보니 거기에 남자아이가 울고 있었다. 공주가 그 아이를 불쌍히 여기면서 말하였다. 이 아이는 틀림없이 히브리 사람의 아이로구나. 그때에 그 아이의 누이가 나서서 바로의 딸에게 말하였다. 제가 가서 히브리 여인 가운데서 아기에게 젖을 먹일 유모를 데려다 드릴까요? 바로의 딸이 대답하였다. 그래, 어서 데려오너라. 그 소녀가 가서 그 아이의 어머니를 불러왔다. 바로의 딸이 그에게 말하였다. 이 아이를 데리고 가서 나를 대신하여 젖을 먹여다오. 그렇게 하면 내가 너에게 삯을 주겠다. 그래서 그 여인은 그 아이를 데리고 가서 젖을 먹였다. 그 아이가 다 자란 다음에 그 여인이 그 아이를 바로의 딸에게 데려다 주니 공주는 이 아이를 양자로 삼았다. 공주는 내가 그를 물에서 건졌다 하면서 그의 이름을 모세라고 지었다.
오늘 본문은 많이 알고 있는 이야기죠. 모세의 출생과 그 기적스러운 생존, 그 성장의 과정을 짧게 그려주었습니다. 1장 마지막 절에서 마침내 했던 것처럼 이집트 왕이 이렇게 결단을 했습니다. 지금까지는 나름 양심을 지키는 것처럼 보이려고 몰래 산파들을 협박해서 히브리 남자아이들을 은밀하게 죽이려고 했었는데 그 교활한 방법이 통하지 않고 그래서 자신들이 히브리인들에게 정복당할지도 모른다는 그 염려와 두려움이 더 세게 압박해오자 아주 노골적인 결단을 내린 것입니다. 지금부터 태어나는 히브리 남자아이는 모두 물에 던져버리라. 두려움에 쫓겨서 폭력적이 된 것이죠. 폭력적이고 무자비하고 잔인한 긴급조치 명령을 내렸습니다. 이 서슬퍼런 국가 권력, 국가 폭력 상황 앞에서 오늘 본문은 모세가 태어나서 극적으로 생존했을 뿐만 아니라 특별한 혜택을 입어서 성장한 모습을 40살까지, 대충 40살까지 모습을 짧게 기록해 주었습니다.
모세의 어머니 요게벳이죠, 이름이. 그 요게벳이 태어난 남자아기를 이제 몰래 키우다가 더 이상 이웃들에게 숨길 수 없어서 3개월 된 아이를 이제 바닥을 역청과 송진으로 이제 방수 처리한 거죠. 방수 처리한 갈대 상자에 담아서 나일강가의 갈대밭 사이에 놓아두었습니다. 영화에서 보이는 것처럼 갈대 상자에 모세를 넣고 보트처럼 강물에 띄워서 흘러가게 한 것이 아니고요. 갈대밭 사이에 놓아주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모세의 누이 미리암이지요. 미리암이 내 동생이 어떻게 되나 멀찍이서 지켜보고 있는데 때마침 강가에 목욕하러 나온 바로의 공주, 바로의 딸이 시녀들과 함께 강가를 거닐다가 갈대밭 사이에 있는 상자가 눈에 띄어서 보고 열어보니까 히브리 남자아이가 배고파서 울고 있었습니다. 울고 있는 아기 모세를 보고 에이, 지겨운 히브리 아이라고 이렇게 느꼈더라면 모세는 죽을 수밖에 없었는데 그 순간 바로의 딸의 마음에는 이 아이가 하염없이 불쌍하게 여겨졌습니다. 그렇다고 내가 얘를 어떻게 키우나 뭐 의구심이 들기도 전에 미리암이 나타나서 아주 천진하게 제가 가서 유모를 구해올까요? 하자 바로의 딸도 그게 좋겠다. 얼른 가서 데려오너라. 하자 미리암이 쪼르르 달려가서 엄마를 데리고 왔지요. 바로의 딸이 내가 양육비를 줄 테니까 이 아이를 데리고 가서 잘 키워라. 젖을 떼게 되거든 내게로 데리고 와라 한마디 합니다. 여러분, 모세의 어머니 요게벳이 이 바로의 공주로부터 이 말을 들었을 때 마음이 어땠을까요? 너무 좋고 감격했겠지요? 금방이라도 눈물이 왈칵 쏟아질 것 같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거기에서 아이고 황송합니다. 공주님, 하나님, 사실은 제가 이 아이 어미거든요. <laughs> 이렇게 호들갑을 떨면 될 일도 안 됐을 것입니다. 전혀 내색을 하지 않고 분부대로 하겠습니다. 쿨하게 대답한 후에 모세를 안고 집에 돌아와서 온 가족이 감격의 눈물을 하염없이 쏟았을 것입니다. 그렇겠지요? 여러분, 하나님 일을 하려면 좋은 감정이든 싫은 감정이든 잘 다스릴 줄 알아야 합니다. 좋은 일도 마음을 지키지 못하면 그르치는 경우가 왕왕 있습니다. 국가가 지원하는 양육비를 받으며 이제는 이제 사랑을 감추지 않고 아주 듬뿍 쏟으며 어린 모세에게 히브리인의 정체성을 확실히 심어주어서 아이 모세를 키워서 다 자란 다음에 바로의 궁에 들여보내니까 공주는 아이를 양자로 삼고 이름을 물에서 건졌다 해서 모세라고 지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일이 일어나는 사실 이 시대 역사의 큰 맥락은요, 하나님께서 이제 때가 되어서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 이 가계의 대대로 이어진 언약이죠. 400년이 되면 내가 돌아오기로 했던 것처럼 히브리 민족을 이집트에서 탈출하게 하는 그 과정입니다. 물론 아기 모세야 말할 것도 없고 모세의 어머니 요게벳도 누이 미리암도 바로의 공주도 그렇게 역사를 이끌으시는 하나님 손길을 전혀 짐작하거나 추측도 못했을 것입니다. 아마 상상도 못했겠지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의 마음을 감동하셔서 그 사람들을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역사 가운데 엮어가십니다. 그 사사기에 보면 사사들이 등장할 때마다 여호와의 신이 삼손을 크게 감동하사, 여호와의 신이 입다를 크게 감동하사, 이런 표현들이 반복해서 나오잖아요. 하나님께서 인간의 역사 가운데 개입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시는 주요한 방법 중에 하나가 사람의 마음을 감동해 주시는 손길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날 밤에도 예수님의 발에 향유를 부어서 예수님의 장사 지냄을 예비한 그 여인의 마음도 하나님께서 감동하셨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매달은 로마 군인들의 마음도 하나님께서 감동하셔서 예수님의 다리를 꺾지 않고 창으로 옆구리를 찌르는 것을 대신하게 해서 성경의 예언대로 되게 하시고, 그리고 아리마대 사람 요셉의 마음도 감동하셔서 예수님의 시신을 자신의 가족 묘지에 안장하게 해서 부활을 준비케 하시고, 이런 많은 일들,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역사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기 위하여 보이지 않는 손길로 터치하셔서 그렇게 사람들의 마음을 감동해 주셔서 사람들 자신들은 모르지만 하나님의 뜻에 따라 움직이게 해주십니다. 모세의 어머니 요게벳에게는요, 기발한 발상이지요. 그래도 아이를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아이의 생명을 살리는 가능성의 소망을 안고서 자신의 아들을 갈대상자에 넣어서 갈대밭 사이에 놓아두는 그 지혜를 감동해 주셨고, 모세의 누이 미리암에게는요, 그래서 멀리서 지켜보는 관심과 결정적인 때 바로의 공주 앞에 나아가서 아주 당돌하지요. 아주 당돌하게 제가 유모를 데리고 올까요? 이렇게 말하는 용기를 감동해 주셨고, 그리고 바로의 딸에게는요, 갈대 상자를 열어서 울고 있는 히브리 남자애를 본 순간, 난 우는 아이 딱 질색이다 질색, 더구나 히브리 아이 갖다 버려라, 이렇게 반응하지 않고 세상에 이렇게 이쁜 아이를 너무 불쌍하고 애처롭게 보이고 사랑스럽게 보이도록 그 마음을 하나님께서 감동해 주셨습니다.
이들 모두 하나님께서 하시는 전혀 짐작도 못했지요. 모세가 그렇게 태어나 자라게 해서 그 다음에 어떤 일이 전혀 짐작도 못했습니다. 그러나 이들 모두는요, 생명을 존중하고 생명을 보존하는 방향의 결정, 나와 다른 사람이라고 미워하고 배척하는 마음이 아니라 사랑하고 품는 사랑의 결정, 그리고 기꺼이 자기 희생을 각오하는 결정을 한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갈대상자를 띄운 아이를, 그 갈대상자를 이집트 수사기관이 발견해서 누구야? 이 아이를 몰래 키우는 히브리 놈이 누구야? 이렇게 해서 색출했다면 어머니 요게벳이 처형을 당할 수도 있지만 요게벳은 끝까지 아이를 살리는 가능성을 선택을 했습니다. 모세의 누이 미리암도 그렇지요? 어린 나이에 그런 것 알았는지 모르겠지만 감히 이집트 공주 앞에 나아가서 당돌하게 제가 가서 유모를 데려올까요? 이렇게 나서는 모습이요. 어쩌면 그 구약성경 에스더기에 나오는 에스더가 죽으면 죽으리라고 왕 앞에 나아가는 마음과 비슷하지 않나요? 바로의 공주가 그 모세의 누이 미리암 보고 넌 누구냐? 괘씸하게 여겼다면 고대사회 같으면 어린애라고 봐주지 않죠. 자신이 죽을 수도 있는데 그래도 자기 위험을 감수하고 생명을 살리고 동생을 사랑하는 마음에 결행을 했습니다. 바로의 공주도 그렇죠. 히브리 남자애는 다 죽여라는 서슬퍼런 긴급조치가 발효된 국가 상황에서 공주가 왕의 명령을 거역하고 히브리 남자를 살려주고 양자를 삼았다. 이 자연스럽게 이 이야기가 궁중 안에서 수군수라고 들려졌을 때 그 오빠들이, 어떤 이집트 사람들이 눈총을 주고 비난을 하고 그러지 않았겠습니까? 자신의 평판, 자신의 처신이 곤란해짐을 감수하고 생명을 살리는 사랑의 결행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자신의 어려움과 수고, 자칫 희생을 할지라도 기꺼이 생명을 살리는 마음, 사랑과 사랑의 결정과 행동을 드리는 그 사람들을 통해서 역사 가운데 하나님 뜻을 이루어 가십니다. 그래서 옛날이나 지금이나 마찬가지입니다. 대조적으로 이집트 왕과 신하들의 그 결정, 그들의 마음은 세 여인의 마음과는 정반대이지요. 무자비하게 사람을 죽이는 결정이고 잔인하게 폭력을 휘두르는 결정이고 다른 사람의 희생을 강조하고 강압하는 결정을, 그 결정으로 그들의 마음은 온통 사로잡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은 역사의 악역자가 되어버렸으며 그리고 결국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야 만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말씀 중에 로마서 8장 5절 6절에 이런 말씀이 있지요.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비슷한 말씀이 갈라디아서 5장에도 있습니다. 5장 16절에서 23절까지 보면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이 이르지 아니하리라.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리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리나니 이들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렴이니라. 너희가 만일 성령의 인도하시는 바가 되면 율법 아래 있지 아니하리라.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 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분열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전에 너희에게 경계한 것 같이 경계하노니 이런 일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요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우리들 마음에 육신의 소욕과 성령의 소욕이 늘 함께 있습니다. 우리들 마음에 육신의 충동과 성령의 충동이 항상 같이 있습니다. 육신의 일과 영의 일, 육체의 욕심과 성령의 소욕의 구분은요, 직장일과 교회의 구분이 아니고 현재의 삶과 내세의 삶의 구분도 아니고 우리 신체 건강과 영혼의 잘됨의 구분도 아닙니다. 이제 이런 그릇된 이유 없는 구분은 성경적 사상이 아니라 플라톤으로 대표되는 헬라 철학의 부산물입니다. 이것은 금욕주의를 낳거나 아니면 쾌락주의를 낳는 양극단에 치우친 인간의 종교, 세상적 집착을 낳게 되는 잘못된 구분입니다. 성경이 육신이라고 했을 때는 죄인의 본성, 죄의 욕망을 따르고자 하는 자아집착의 욕망을 말합니다. 또 육신과 대조적으로 영의 생각은요, 하나님의 뜻을 따르고자 하는 거룩한 열정, 그 사랑의 열정을 가리킵니다. 쉽게 말하면 육신의 생각은 죄 짓고 싶은 욕망이고요, 영의 생각은 하나님께 순종하고 사랑과 정의를 따르고 싶은 열정입니다. 우리들 마음 안에는 두 마리의 개가 살고 있다고 하지요. 육신의 소욕을 따르고자 하는 욕망 집착의 개하고 성령의 또 소욕을 따르고자 하는 거룩한 사랑의 열정 개하고 두 마리 개가 서로 우리 마음을 끌어당기기 경주를 하고 있습니다. 알렉산드르 솔제니친, 구소련의 문학가지요. 1979년에 노벨 문학상을 받았던 솔제니친 이야기했듯이 그 선과 악의 구분이 국가와 국가, 사람과 사람 사이에 그어져 있다면 세상이 평화를 가져오는 일이 그렇게 어렵지 않을 텐데, 그러나 선과 악을 구분하는 선은 각 사람의 마음 안에 그어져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상황, 매 순간마다 우리 마음 안에는 육신의 소욕과 영의 소욕이 싸우고 있음을 여러분도 느끼고 있을 것입니다. 그냥 설교를 들어 그냥 딴 생각 해버려. 이것부터 시작해서 아침에 성경을 묵상해 핸폰을 뒤적거려. 성경학교를 해. 그냥 집에 가버려. 저 사람을 긍휼히 여겨 아니면 미워해버려. 여러 가지 진짜 영적인 전쟁터는 우리들 마음 아닙니다. 요게벳이나 미리암이나 바로의 공주, 이 사람들은요, 그 내적 싸움의 순간마다 생명을 살리고 이웃을 사랑하며 자기를 부인하는 결정을 내린 사람들이고, 하나님께서는 이 사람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셨습니다. 그렇다고 하나님께서는 이 영을 따르는 사람들을 그렇게 하나님 뜻에 이용해 먹는 것만은 아니었습니다. 그죠? 하나님께서는 그 성령의 소욕을 따르는 사람들에게 성경에 많이 약속된 것처럼 그들에게 넉넉히 하나님의 은총을, 복을 내려주셨습니다. 요게벳과 미리암에게는 국가 양육비를 넉넉히 지원받으면서 아들을, 동생을 키우는 행복을, 그리고 그렇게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던 기적의 은총을 베풀어 주셨고, 아마 바로의 공주에게도 성경에는 기록되지 않았지만 하나님께서 충분히 상급을 내려주시리라 추측합니다. 지난주에 보았던 것처럼 이 공주가 이집트 왕조의 그 하트셉수트였다면 공주, 여자로서 이집트 제18왕조 중에 유일하게 여자라서 왕이 되는, 영화를 누리는 선물을 하나님께서 내려주신 것이라 그렇게 추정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제일 주목해 보고자 하는 이거죠. 그렇다면 과연 나는 오늘 내 직면한 상황 속에서 어떤 결정을 내리며 내 마음속에서 육체의 소욕과 성령의 소욕 중 무엇을 따르고 있는가? 지극히 작은 생명, 태아를 살리고 다른 사람들의 마음을 살아나게 하는 행동과 말을 하며 살고 있습니까? 아니면 태아가 죽어가도 무관심하며 다른 사람의 마음을 기죽게 하고 윽박질러서 힘들게 하는 말과 행동을 하며 살고 있습니까? 내 자신을 부인하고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말과 행동을 들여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내 염려와 두려움을 해소하려고 내 기분 좋고 내 즐겁게 하고 다른 사람을 비난하고 탓하고 못되게 구는 폭력적인 말과 행동, 못살게 하는 태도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파란 개하고 빨간 개하고 줄로 묶여 있어서 서로 반대편을 가고자 하면 누가 이기겠습니까?
파란 개든 빨간 개든 힘센 개가 이깁니다. 그죠? 파란 개든 빨간 개든 잘 먹어서 튼튼해진 힘센 개가 이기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마음, 심령이요, 육신의 소욕을 따르지 않고 성령의 소욕을 따르는데 튼튼해지고 익숙해져서 그래서 생명과 평안의 은총을 누리며 살도록 우리 마음 안에 착한 개를 튼튼하게 잘 키워야 합니다. 우리가 이제 정직한 신앙생활, 즉 개인적으로 경건 연습을 꾸준히 들어가고 교회 생활을 수박 겉핥기가 아니라 온전히 참여하는 이유와 소망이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 안에 성령의 소욕을 따르는 그 열정이 아주 튼튼해져서 어떤 상황에서 이제는 육체의 소욕에 혹하지 않고 성령의 소욕을 따라서 하나님이 약속해준 생명과 평안의 능력을 누리며 살게 합니다. 이기는 습관이라는 책 제목이 있었지요. 그런 책이 있었지요. 청소년들이 꽤 많이 읽혔던 책인데 그 책 제목처럼 여러분 신앙생활 바르고 온전하게 들어가서 이기는 습관을 잘 들이시기 바랍니다. 고기도 먹어본 사람이 잘 먹는다고 했듯이 육체의 소욕을 따르지 않고 성령의 소욕을 따르게 익숙해지면요, 그 생명과 평안의 기쁨도 한결 더 크고 깊게 감동적으로 체험하며 살아갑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중요한 것은 이것입니다. 아까 보았던 로마서 8장 5절 6절, 육신을 쫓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쫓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그 앞뒤절 말씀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3절 4절, 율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은 아시나니 곧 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 육신의 죄를 정하사 육신을 따르지 않고 그 영을 따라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게 하려 하심이니라. 이런 뜻입니다. 우리들에게 의롭게 착하게 사랑으로 살고 싶은 마음이 굴뚝같이 있어도 우리 스스로의 노력, 율법을 따르며 살고자 하는 노력으로는 절대로 의롭게 돼서 살지 못합니다. 그렇게 육신, 자연적 인간 본성으로는요, 어떻게 해도 안 되는 우리를 구원해 주셔서 비로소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도록, 곧 의롭게 사랑으로 살아가는 그 소원이 이루어지도록 우리 주 예수님께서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내려오셔서 십자가를 대신 지심으로 우리 죄값을 모두 치르시고 3일 만에 부활하셔서 그 예수를 믿는 자들에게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시켜 주시고 생명의 성령의 법을 새겨주시는 그 생명의 능력을 더하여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 아래 7절에서 9절 보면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 앞에 굴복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할 수도 없습니다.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느니라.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 사람이 아니니라.
아니라 했던 것은요, 인간 스스로의 육신으로는 도무지 하나님의 뜻, 고상한 인생의 길을 따를 수 없었는데 이제 하나님의 영을 받은 사람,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자신의 주인으로 삼은 사람은요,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이제는 율법의 욕으로 넉넉히 이루는 사람, 사람마다 마음속 깊이에 갖고 있는 참된 삶의 소망, 깨끗하게 살고 싶고 올곧게 살고 싶고 사랑으로 살고 싶은 소망, 하나님 뜻을 따르며 살 수 있게 됩니다. 사람이 예수님을 주님으로 믿어서 성령을 받기 전에는요, 아무리 의지력을 동원하고 노력을 하고 애를 써도 마음을 지배하고 있는 육신의 소욕이 이길 수 없었는데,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온전히 믿고 따르는 자는 이제는 성령을 받아서 이제는 어떤 경우에도 영의 소욕을 따라서 생명과 평안을 누리며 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기는 습관도 중요하지만요, 이기는 습관을 길들이기 이전에 회개하고 예수를 주님을 믿어서 성령을 받는 것이 훨씬 중요합니다. 내가 회개하고 예수 주님으로 믿어서 성령을 받은 새 생명을 받지 않은 채 아무리 인간적 노력 훈련을 하고 이기는 습관을 하려고 해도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사도행전 2장 38절 복음의 결론이지요. 베드로가 가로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침례를 받고 죄사함을 얻으라. 그리하면 성령을 선물로 받으리니. 회개하고 침례를 받아서 비로소 하나님으로부터 죄가 용서받은 그 선언을 받고 그리고 성령을 받습니다. 회개는 내 자신의 죄인의 실상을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정직하게 시인하는 마음입니다. 교회를 다니는 적지 않은 사람들이 이 정직한 회개가 없기 때문에 여전히 교회를 자기 체면으로 다니고요. 자기 체면이 더 중요하고 자신이 그래도 괜찮은 사람이라고 보이고 싶어하는 자기의에 집착하기 때문에 이기는 습관이 아니라 생명과 평안을 가지는 이간 습관이 아니라 맨날 죄에 지고 죽음의 구렁텅이로 점점 더 빠져가는 것입니다. 교회를 10년, 20년 오래 다녀도 하나도 삶이 나아지는 게 없어요. 여전히 죄의 습관, 죄의 유혹 앞에 여지없이 무너지고 그냥 교회 다니는 건 종교 껍데기처럼 되는 것이죠. 그 침례는 신앙 고백이지요. 예수님을 나의 주님, 나의 두목으로 모시고 주 예수님께 이제는 충성을 드리며 살겠다는 인생 회심, 인생의 헌신, 마음의 변화를 공개적으로 증거하고 시인하는 신앙 고백입니다. 이렇게 정직한 회개와 믿음의 사람이 하나님으로부터 성령을 받아서 비로소 죄를 이기며 살아갑니다.
그는 자신이 직면하는 모든 상황 속에서 육체의 소욕을 따르지 않고 성령의 소욕을 따르는 이기는 습관이 잘 들여져서 인생 살아갈수록 또 신앙생활 연륜이 더할수록 죄를 이기고 정욕도 이기고 세상도 이기고 그리고 마침내 마귀도 이기는 그 이기는 습관이 잘 배이게 되어서 하나님께서 내려주시는 생명과 평안, 승리의 기쁨과 감격, 그리고 하나님께 쓰임받는 영광을 누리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 영생의 삶을 우리에게 내려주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내려오셔서 십자가를 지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셨으며 그리고 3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그 생명의 환희가 넘치는 삶을 우리에게 내려주시도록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귀찮아하지 않으시고 골치 아파하지 않으시고 기꺼이 우리 주인 되어주시기 원하십니다. 그 예수님께서 오늘 또 우리를 생명과 환희가 넘치는 삶으로 초청을 하지요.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그러므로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예수님을 주님으로 온전히 믿고 마음을 감동해 주시는 성령 하나님께 응답하여 살아가 보십시오. 당신의 삶에도 기적이 일어날 것입니다. 같이 기도하지요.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이 연약한 인간들의 마음을 감동해 주셔서 주 하나님의 위대하신 뜻을 이루어 가시는 섭리 하나님, 아름다운 주 하나님이심을 찬양드립니다. 저희가 작고 연약할지라도 생명을 살리고 이웃을 사랑하며 때로 내 자신 좀 손해보고 수고를 하고 고난을 겪을 각오를 하고 그렇게 정의를 지키며 참사랑의 뜻을 따를 때에 우리 하나님께서 저희 작고 연약한 자들에게도 놀라운 일들을 펼쳐주시고 저희 자신들에게도 아름다운 상급을 주시는 참 좋으신 하나님이심을 성경을 통해서 밝히 증거해 주시고 그리고 지나간 저희들의 삶을 통해서 또 체험케 해주셔서 정말로 감사를 드립니다. 주 하나님 아버지, 저희가 전에는 하나님 앞에 바르고 아름답게 살고 싶어도 사랑하는 삶에 참되게 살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았어도 번번이 육신이 연약하여 육신에게 져서 살아온 날들이 많았었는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사랑과 부활의 생명과 능력으로 저희를 불러주시고 기꺼이 저희의 주인 되어주시고 저희의 목자 되어주신 은혜를 내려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가 저희의 못됨, 정말 내 자신밖에 모르는 죄인임을 시인하고 예수님의 사랑의 초청에 응답하여 예수님의 품에 달려가서 예수님을 주님으로 모시고 주 예수님을 따르며 살아갈 때 하나님 아버지, 저희 심령을 죄책감에서 해방시켜 주시고 죄가 용서받은 기쁨과 감격을 알게 하시고 저희 누추한 심령에도 성령을 보내주셔서 이제는 육신의 소욕을 따르지 않고 영의 소욕을 따라서 살아가는 새 생명의 능력을 베풀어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여전히 저희가 번번이 육신에게 질 때도 많이 있지만 그러나 오히려 그때마다 십자가의 자비의 사랑을 비춰주셔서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는 그 은혜의 사랑 안에서 감격하게 하시고 죄책감에 눌리지 않고 다시금 성령님의 소욕을 따라서 사랑으로 참된 길로 도전하며 나아갈 용기를, 마음을 새롭게 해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여전히 저희 마음 안에 전쟁터입니다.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임을 잘 알고 맛보 알아감에도 불구하고 육신의 소욕, 육적인 충동은 왜 그렇게 끈질긴지요? 저희 안에는 옛사람의 습관, 죄의 간성은 또 왜 그렇게 질긴지요? 하나님, 그래서 우리 주 하나님을 더욱 찾고 의지하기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도 예배드리며 주님을 배우고 믿음의 형제자매들과 사귐을 갖고 서로 격려하여서 믿음의 승리의 삶을 살고자 함을 하나님 어여삐 봐주시기 바랍니다. 성령 하나님, 저희 심령 온전히 지배하고 다스려 주십시오. 저에게 주어진 매일의 삶, 모든 상황 속에서 육신의 소욕을 거부하고 영의 소망을 따라서 결정하고 행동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저희를 붙들어 주시고 이끌어 주십시오.
아멘.
언제나 모세의 어머니, 모세의 누이, 바로의 공주처럼 내 자신 좀 수고스럽고 때로 위험을 감수해야 할지라도 생명을 존중하고 생명을 살리며 이웃들을 참되게 사랑하는 결정과 행동을 들여갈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십시오. 그래서 저희 작은 인생들도 우리 하나님께서 하나님 나라 이 땅에 온전히 임하게 하는 그 영광스러운 뜻에 작아도 아름답게 쓰임받기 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께서 저희를 기특하게 여기시고 어여삐 여겨주셔서 친히 함께 하시는 은총을 내려주시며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그 약속을 실감나게 체험케 해주시는 하나님의 사랑과 능력을 체험하며 신나게 주님을 찬양하며 주님을 따르며 살고 싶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